원과 직선의 위치관계거든. 근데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라는 게 원이 있고 직선이 이렇게 되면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되면
접한다?
접한다. 이렇게 되면은 두 점에서 만난다. 이게 세 가지야.
네.
어?
<clears throat>
그럼 결국 교점 스토리로 가는 거야. 교점 스토리. 교점이 한 개다. 뭐냐? 교점이 한 개다. 교점이 없다. 교점이 두 개다. 교점 스토리로 가는 거야. 그럼 교점 나오면은 떠오르는 건 연립이지. 교점 구할 때 다 연립하잖아. 연립해서 푼다. 보통 대입법 많이 쓰지.
음, 네.
약간 자연스럽지가 못했어.
네.
<laughs> 항상 교점 스토리가 나오면 연립해서 푸는 거야. 대입법으로 주로 많이 풀지. 예를 들어서 하나 해보자. 근데 이게 직선의 기울기하고 그림을 보는 센스하고 삼각형의 닮음 같은 걸 이해하면은 조금 더 편하게 풀리는 경우가 종종 종종 있거든.
음, 네.
어쨌든 뭐 예를 들어서 하나 해봐.
<clears throat> 네.
일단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2의 제곱이란 원이 있대.
네.
이게 y는 2x 플러스 k라는 직선과 두 점에서 만난다 하고 만나지 않는다는 결국 경계가 접할 때지.
네.
접할 때 과연 어떻게 보면 중요해. 응? 접할 때로 풀어도 되고 아니면은 일단 해봐. 얘하고 얘가 그냥 만난다야. 만난다는 얘기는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접할 수도 있고, 즉 한 점에서 만나는 것도 만나는 거니까 그런 상황인 거지.
네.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될까? 내가 연립하자 그랬지?
뭐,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연립이야. 그럼 2x 플러스 k 대입법을 사용한 거지 이렇게.
네.
그럼 요 식은 뭘 구하는 식이지? 교점을 구하는 식이란 말이야. 그지?
네.
교점을 구하는, 교점이 뭘 구하는?
교점의 중심. 교점.
교점의 중심은 뭐지? <laughs>
응?
교점의 x좌표를 구하는 거지.
아, 네.
점은 <laughs> x좌표, y좌표가 있는데 그냥 x만 남았으니까 교점 x좌표를 구하는 식인 거지.
네. 아, 아, 그렇구나. 네.
뭔가 자연스럽지가 못한데?
아, 아, 네, 그러니까요.
우리가 2차 함수하고 직선의 교점 같은 거 어떻게 써? 연립해서 풀었잖아.
네.
응? 연립해서 풀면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나오잖아.
네.
그때 x값을 구하면 교점 x좌표를 구하는 거였잖아.
네.
뭐 다를 것 같아? 안 달라. 똑같아.
아, 아, 그렇구나. 네.
수학이 다 그놈이 그놈이지 뭐. 많이 안 달라져. 비슷비슷해.
네.
그래서 얘 풀어주면 된다고. 응?
그럼 풀어주면 5x의 제곱 이렇게 나오나? 5x의 제곱 플러스 4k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4는 이렇게 정리가 되나?
그런 것 같아요. 2, 2, 4. 아마도?
아, 그런 것 같아.
네.
그럼 이제 여기서 또 떠올라야 될 건 뭐지?
그, 좌표 구하는 거.
좌표 구하는 방정식이잖아.
네.
그래서 이거 풀자고.
판별식.
판별식이 왜 떠오르는 거지? 아, 모르겠어. 그냥 일단 판별식 보통 이런 게 나오면 판별식으로 많이 풀었으니까 그냥 판별식 말한 거지.
냅다요. 네.
<laughs>
아닌가?
맞아, 판별식. 자, 다시 이 식을 왜 쓴 거지?
X만 남기려고.
뭘 구하려고 쓴 거지?
X좌표.
뭐의 x좌표?
접하는, 아, 교점 X좌표.
교점의 x좌표. 근데 만난다라는 얘기는 교점의 x좌표가 한 개이거나 두 개이거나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0보다 클, 에,
0보다 큰지 작은지는 상관없어. 0보다 만약에 원이 이렇게 있으면 교점 이렇게 되면 교점 x좌표가 음수잖아.
아, 그렇구나.
이때는 양수고, 막 이렇게 되면 교점의 x좌표면 둘 다 음수란 말이야.
음. 아, 네.
어? 딴 거부터 할 걸 그랬나? K 어떤 수를 집어넣어서 할 걸 그랬나?
아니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뭐 어쨌든 해보자고.
네.
응? 교점 x좌표가 하나이거나 두 개 나와 있는다고. 즉 x값이 한 개이거나 두 개 나온다는 얘기는, x값이 한 개 나왔다는 얘기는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고, x값이 두 개 나왔다는 얘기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스토리야.
<clears throat> 네.
그 이유로 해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라는 판별식이 나오고, 여기서 k값의 범위가 그어지겠지.
네.
4분의 t로 가자고.
네.
4분의 t면은 2k의 제곱 맞나?
네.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5 가로 열고 k의 제곱 마이너스가 되겠지. 0보다 크거나 같다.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k의 제곱이 되겠고, 플러스 20이 0보다 작거나 같다. 뭐야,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고, 마이너스 k의 제곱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10. 아우, 그냥 귀찮아. 한 방에 써. 그냥 k제곱이 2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네.
이거 어떻게 풀지?
K는 룻 모르겠다. 가 아니라 아, 모르는.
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런 건 어떻게 풀지?
X
사실은 이렇게 넘겨가지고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3에서 이렇게 그림으로 푸는 거 있잖아, 이렇게.
맞다 맞다. 네.
마이너스 3 플러스 3 작다니까 이 아래쪽 이 범위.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푸는 거 있잖아.
네.
네?
맞아, 이렇게 푼 거.
마이너스 3보다 크고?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응, 네, 네.
작다니까. 이 계산한 결과가 작다니까. 이 계산한 결과가 작다는 얘기는 결국 뭐 렉 걸린 거야? 이 계산한 결과가 작아야 되니까 아래쪽이잖아. 아래쪽, 위쪽. 아래쪽, 이쪽이잖아. 이쪽, 이쪽.
아, 큰 거가 반대였죠?
큰 거가 이쪽.
어, 맞나?
너 또 외우고 있구나, 또.
아,
그래서 이거 설명해봐. 이 분식을 왜 이렇게 푸나. 예, 설명해.
설명, 설명.
예.
일단은 x가요. 자, 이렇게 그려내다 쳐요. 그러면 여기랑 여기가 x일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x 좌표.
어떤 x좌표?
이거에 성립되는
이거가 뭔데?
이 부,
밑줄 쳐봐.
요거.
거기서 좌변을 그린 건가? y는 x제곱 마이너스 9로 그린 거야?
아, 여기서 x의 근이 3이랑 마이너스 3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함수로 생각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x절편이 3하고 마이너스 3인 거지.
아, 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3이잖아요?
응?
근데 이것보다 작아야 된다고 하는 거니까 아, 이
이것보다 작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야?
0, 그러니까 네.
0보다 작다는 건데 뭐가 0보다 작다는 거야?
0보다 작다? 그러게요. 아, X 여기 여기.
그 동네인데 그럼 결론은 뭐가 0보다 작다는 거냐?
네. X 좌표가
x좌표가 0보다 작으면 x가 0.
아니다. 아, Y 좌표가 Y 좌표가 Y 좌표가 0보다 작은 거니까
그렇지. y좌표가 0보다 작은 거야. y좌표 0보다 작은 점들이 어떤 점들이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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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이 요거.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그거. 그래서 y좌표 0보다 작은 점들, 그 점들의 x의 범위를 구하는 거잖아.
네.
그래서 x의 범위가 마이너스 3보다
그래서 x의 범위는 3보다 크고 3보다 작다.
3보다 작다 했지. 까먹었던 것 같아? 이 생각이 난 거야?
아, 근데 저 진짜 외우나 봐요.
그러니까.
수학을. 그래서 까먹는 건가? 어, 모르겠어요.
이건 계산된 y좌표가 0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 그래프에서 요 점들인 거죠. 요 점들, 요 점들, 이런 점들이, 요 점들의 y좌표가 0보다 작지. 이게 x축이니까. 그러니까 요 점들의 x의 범위.
음, 네.
항상 이렇게 원리를 생각하라고. 문제 풀 때. 응? 자꾸 외워서 풀지 말고, 외워서 풀더라도, 그러니까 이 개념을 외웠으면은 그 개념을 생각하면서 풀라고.
<clears throat> 네.
응?
그러니까 이런 것도 결국은 원래 제대로 하자면은, 응? 제대로 하자면은 그냥 이 상태에서도 생각할 수가 있고, 이거 그림을 그리자면은 이건 K축이 되는 거지. 이렇게 위로 볼록이잖아, 마이너스니까.
네.
꼭지점의 좌표가 여기는 20인 거고. 그래서 결국 y좌표가 이것도 계산되면 y로 생각하는 거니까 k에 대한 2차 방정, 2차 함수인 거지.
네.
0보다 큰 쪽이 어디? 0보다 큰 쪽이 이 동네잖아, 이 동네.
네.
이 동네니까 이놈의 범위를 구하면 되는데, 응? 근데 보통 이 상태에서, 이게 이 상태에서 그냥 막 풀자면 이제 요 값을 구해주면 되지. 요 값을. 요 값이 뭔데?
아, K.
이게 0이 되는 거잖아.
네.
이게 0이 되는 거니까 k는
2루트 5
여기가 2루트 5고 여기가 마이너스 2루트 5인 거잖아.
마이너스 2. 네.
그렇지? 그래서 요 빨간 점들의 k 값의 범위는 요 사이일 거 아니야. 그래서 k는 마이너스 2루트 5보다는 크고 2루트 5보다는 작다. 사실 이렇게 풀면 돼. 응? 근데 보통 대부분 어떻게 풀어? 이 그래프를 풀면 사실 여기서 더 이상 알 게 없이 바로 답 쓰면 돼, 이렇게. 그치?
네.
응? 이 그림 생각하는 거야. 몇 번 그림을 생각하다 보면 머릿속에 그려지잖아. 그러니까 K절편, 이게 X축이 아니고 K축이 아니고 K절편이라고 좀 말을 하는 건데, 보통은 어떤 식으로 풀어? 마이너스를 곱해서 K의 제곱 마이너스 20 작거나 같다. 이렇게 놓고 풀지.
<clears throat>
보통 양수 놓고 그리고 이렇게 편하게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놓고 그리고 아래값 이런 식으로 풀잖아.
네.
그래서 어쨌든 K의 범위가 마이너스 2루트 5보다는 크거나 같고 2루트 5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 K값 범위인데 지금 우리 뭐 하고 있는 거니? 이 원과 어디갔니? 이 원과 이 직선이 만날 때의 K값의 범위를 구한 거지. 이해가 된 거야?
네.
자, 이렇게 푸는 스타일이 있고, 근데 선생님은 이 방법을 그렇게 권장하는 편은 아니야. 응? 학교에서도 아마 제일 먼저 얘를 먼저 설명을 해줄 것 같은데 너무 길어졌는데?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아?
네.
선생님은 이 방법을 권장하지 않아. 선생님은 어떤 방법을 권장하냐면은 뭔가 제일 스마트한 방법은 그림으로 풀라 그래, 사실. 그러니까 선생님이 푸는 걸 먼저 설명해 줄게요.
네.
이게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2의 제곱이니까, 그리고 y는 2x 플러스 k잖아.
네.
그럼 접할 때가 경계란 말이야. 그럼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접할 때잖아.
네.
막 그린 게 아니고 기울기가 2니까 기울기가 2스럽게 그린 거야.
네.
근데 반지름이 얼마지?
2.
반지름 2란 말이야. 근데 기울기가 2면은 선생님이 기울기가 2인 건 주목을 좀 하라 그랬는데 1대 2대 루트 5의 비가 성립하잖아.
네.
근데 이 삼각형이나 이 삼각형이나 닮음이잖아.
네.
그럼 1대 여기는 1대 2대 루트 5, 1대 2대 루트 5의 비가 성립하니까 여기는 얼마겠어?
4.
4고 여기는 얼마겠어?
2 루트 5.
2루트 5겠지. 그럼 이 점의 좌표는
그 점의 좌표는 2, 2 루트 5, 아니, 0, 2 루트 5. 마이너스 2 루트 5.
밑에 있으니까.
네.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뭘까? 당연히 0,2루트 5겠지.
그 점에 0, 2 루트 5.
근데 이게 y절편이잖아. K가 y절편이고요.
네.
그래서 K의 범위, 그러니까 이 사이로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지만 만난다는 거 아니야.
음.
그래서 K는 마이너스 2루트 5보다는 크거나 같고 2루트 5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으로 풀어.
음.
이런 문제들은. 응?
네.
선생님 푸는 방법이고. 그래서 사실 안 그리지. 그러니까 선생님 푸는 방법은, 진짜 선생님 푸는 방법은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뭐 기울기가 2네.
음.
반지름이 2겠는데? 그럼 여긴 2루트 5겠네. 그럼 K는 마이너스 2루트 5보다는 크거나 같고 2루트 5보다는 작거나 같다. 딱 이렇게 풀어.
음.
그림이 머릿속에 있으니까.
오.
그리고 원점, 중심이 원점이니까.
또 하다 보면 되겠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런 문제는 되게 빨리 풀 수가 있고, 근데 보통 방법은, 보통의 경우에는 대부분 어떤 방법을 권장하냐면은 원의 중심과 직선하고의 거리로 풀라고 그래요. 이 원의 중심과 직선하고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다면 가까워질 거 아니야, 이렇게.
네.
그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 무조건 만날 거 아니야. 같으면 한 점에서 만나게.
음.
그래서 이 직선의 식이 y는 2x 플러스 k였는데 얘를 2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으로 고치라 그래. 왜? 이런 걸로 만들어 놔야지 <clears throat> 원점과 직선하고의 거리 구하는 공식에 대입하지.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이 뭐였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는 직선과 x1, y1하고의 거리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였잖아.
루트 A 제곱 플러스 B 제곱 1. 네.
그치? 여기다 집어넣자는 얘기야. 근데 이 애는 0,0 원점이잖아.
네.
반지름은 2였고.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직선하고의 거리 거리가 반지름보다 어떻게 될까?
작거나 같거나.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5분의 절대값 00 대입하면 k만 남는단 말이야. 이게 반지름 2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잖아. 절대값 k가 2 루트 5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k는 스톱. 절대값 이런 거 어떻게 풀었는지 기억나나?
절대값 그 0, 두 개로 풀어야 되지 않나요? 두 번?
두 번에 풀었나?
아니, 아니라 해볼까요?
응. 예를 들어서 여기 예를 들어서 이쪽에다 절대값 x가
아니면 어떡하지? 네. 절대값 x가
2보다 작다.
2보다 작다.
이거 어떻게 풀어?
<clears throat> 이거는 마이너스 2, 아니다. 2, 이렇게.
틀렸습니다.
찍, 찍, 찍.
바뀌었잖아. 마이너스 2가 1로 플러스 2가 절로 가야지.
<laughs> 마이너스 무슨 왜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건 뭐지? 이렇게 바꿔서 하는 거?
아, 외우지 말고. 아니,
<laughs> 아니, 그래.
참이 되는 x값을 구하는 거잖아.
네.
참이 되는 x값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게 이런 범위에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잖아.
네.
근데 절대값의 의미가 뭐예요? 절대값의 의미가 0과의 거리야. 0과의 거리가 이보다 작은 거는 이쪽도 이쪽 좌우로 따져야지. 양의 방향으로 따지고 음의 방향으로 따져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0과의 거리니까 뭐 이쪽만 거리 따지나? 왼쪽도 거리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이 사이, 요 사이에 있는 놈들은 얘하고의 거리가 이보다 작아.
네.
뭐 이런 뜻이거든.
아, 쌤, 그러면요. 이거는요? 이게 반대로 되는 거예요?
그럼 답이 있을까 그게?
아니요?
그 부등식의 답은 해가 없다야.
없다. 없다, 없다.
없는 거지.
아, 그게 뭐지?
아무리 작아봤자 0인데 절대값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수가 있냐고.
네. 네. 아니요.
그때는 해가 없다지.
아, 그렇구나.
그럼 반대로 이런 거는 어떻게 돼? 이런 거. 이런 거.
그런 거요?
얘의 답은 뭐겠어?
해가 없다. 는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
아니, 이쯤
당연히 있죠, 선생님.
아, 좀 전에 해가 없다는 건 알겠어?
아, 네. 에, 에,
진짜 아는 거 맞아? 좀 전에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해가 없었잖아. 그러니까 아는 거지?
네.
0과의 거리인데 0과의 거리는 아무리 작아봤자 0이니까 음수가 나올 수가 없잖아, 거리인데.
네. 네.
거리의 개념인데, 이 절대값이.
네.
그럼 얘는 답이 뭐겠어? 아니, 좀 생각을 해봐. 3 들어가면 틀려?
아니요, 아니요.
마이너스 3 들어가면 틀리냐고.
마이너스 3 들어가면요?
X에 마이너스 3 집어넣어봐.
아니요, 맞는, 되는데?
맞잖아. 근데 너가 지금 마이너스 2보다 크다고 해놨잖아.
그러니까요. 그러면, 아, 그냥 무조건, 네.
싹 다잖아.
그러니까, 어,
싹 다면 해는 뭐든 실수.
아, 네.
n은 모든 실수라고.
네. <laughs> 큰일 났다.
생각을 자꾸 해야지.
그러니까요.
일단 x는 모든 실수 이렇게 해야지 답이야. 이 답은.
네.
뭐가 이렇게 된 거지? 절대값.
음.
절대값 푸는 거 까먹었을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한번 잠깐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좌변 전체 절대값이 씌워져 있고 오른쪽에 어떤 수나 식이 나왔을 때는 작다면은 2보다 작다면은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네.
얘도 마찬가지로 잠깐 잠깐 복습해보자.
아,
그럼 이런 건 어떻게 풀어?
그런 거요? 일단 절대값 빼요.
빼고 x 마이너스 0이지?
X 마이너스 1. 네.
그래서
그리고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아니, 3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를 없애면 돼. 더하기 1을 해야겠지. 그럼 이렇게 답을 구하면 돼.
네.
응? 답을 구하면 돼. 그런데 그 다음은 또 어떻게 풀었어? 그 다음엔
크다면,
생각을 해. 0과의 거리가 2보다 커야 돼.
네.
그러니까 2야. 2보다 큰 애들은 어디야? 이쪽에 있는 애들이잖아.
네.
근데 이쪽 방향도, 음의 방향도 생각을 해야지. 이쪽에 있는 애들이잖아.
네.
그럼 답을 어떻게 써야 돼?
X는 2, 어, 그러게요. X는
요놈을 부등식으로 표현하면 되지.
여기를 먼저 써요.
여기를 부등식으로 표현하면 되고. 뭘 먼저 쓰든 상관없고, 어쨌든.
응? 그러면 이쪽 방향이 X보다 큰 거죠? 아니, 작은 거였죠? 아, 큰 거였죠?
왜 x보다 크다 그래? 여기가 2니까 2를 기준으로 말해야지.
아, 그러니까 2보다 큰 거였잖아요.
2보다 크다 작다 이렇게 말해야지. 그렇지.
그러니까 요렇게.
아, 이렇게 쓰고,
네. 아니에요?
보통은 이렇게 써.
아, 그렇구나. 아, <laughs> 네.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뭐 이런 식으로 쓰지. 얘를 먼저 써도 상관없고.
네.
알겠어?
네.
아는 거 맞는 거야 지금? 문제 느낌이 약간 이상해.
그니까요.
<laughs> 그래서 다시 봐. 그래서 얘는 답을 어떻게 써?
네.
K는
마이너스 2루트 5보다 크거나 같고, 작거나 같다.
이렇게 보통 선생님은 이 풀이를 권장해. 응?
네.
그래서 이게 익숙해지거나 아니면 그림에 익숙해지면 선생님 풀이를 하라 그러는데 선생님 풀이를 하는 애들은 별로 없더라고. 안타깝게도.
제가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안타깝게도 별로 없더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히 나오는 거는 그냥 풀리는데 또 한번 끊어야겠다. 너무 길어서. 너무 길어졌어.